최근 연예계를 강타한 박나래 씨의 소식. 단순히 매니저와의 다툼 정도로 생각하고 넘기셨다면 큰 오산입니다. 지금 이 사건은 단순한 금전 채무 관계를 넘어 한 톱스타의 몰락을 예고하는 거대한 스노우볼이 되어 굴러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전 남자친구와의 기형적인 회사 운영 문제가 터지더니 이제는 믿었던 매니저와의 진실 공방까지 겹치며 그야말로 사면초가에 빠졌습니다. 대중들은 혼란스럽습니다. 화려한 조명 아래서 웃음을 주던 그녀가 무대 뒤에서는 사기꾼들에게 둘러싸여 이용당한 가련한 피해자였을까요? 아니면 이 모든 혼란과 불법을 방조하고 때로는 주도했던 갑질의 당사자였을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박나래 씨의 일 인 기획사 설립을 주도했던 의문의 전 남자친구 A씨와 현재 폭로전을 주도하고 있는 전 매니저 S씨, 이 두 사람의 평행이론 같은 소름돋는 공통점을 분석하고 박나래 씨가 왜 이런 파국을 맞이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 구조적인 원인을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이 복잡한 퍼즐의 조각이 완벽하게 맞춰지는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모든 비극의 시작점은 바로 박나래 씨가 둥지를 옮기던 그 시점이었습니다. 김준호, 김대희 씨가 이끄는 제이디비 엔터테인먼트는 박나래 씨를 무명에서 톱스타의 반열에 올려놓은 친정과도 같은 곳이었습니다. 재계약 시즌이 다가오자 업계의 관심은 뜨거웠습니다. 들리는 소문에 따르면 당시 박나래 씨 측은 무려 삼십억 원에 달하는 거액의 계약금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일반적인 회사라면 난색을 표할 금액이지만 제이디비 측은 박나래 씨와의 의리와 그녀의 가치를 인정해 이 조건을 긍정적으로 검토했고 심지어 수용 의사까지 내비쳤다고 전해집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계약은 결렬되었습니다. 표면적인 이유는 활동 방향성의 차이였습니다. 회사 측은 예능인으로서의 안정적인 성장을 원했고 박나래 씨 측은 다른 그림을 그렸다는 것이죠. 하지만 취재를 통해 드러난 진짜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당시 박나래 씨의 연인이었던 전 남자친구 A씨의 존재입니다. 복수의 관계자들은 A씨가 박나래 씨의 귀를 막고 판단력을 흐리게 만들었다고 지적합니다. 기존 소속사는 너의 잠재력을 가두고 있다. 우리가 나가서 따로 차리면 훨씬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다라는 식의 달콤한 말로 독립을 종용했다는 것입니다. 결국 박나래 씨는 수십 년간 동고동락한 선배들의 품을 떠나 가족 명의를 앞세운 일 인 기획사라는 리스크가 큰 바다로 뛰어들게 됩니다. 이때부터 이미 브레이크 없는 폭주는 예견되어 있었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박나래 씨가 그토록 신뢰하여 회사의 전권을 맡겼던 남자친구 A씨는 과연 전문 경영인이었을까요? 박나래 씨는 주변의 A씨를 소개할 때 명문대 경영학과 출신이다.
회계와 재무에 능통해서 계약서 검토까지 완벽하게 해준다라며 치켜세웠습니다. 하지만 지금 드러나고 있는 실체는 충격적입니다. 그가 내세웠던 화려한 학력은 사실이 아니거나 지방 소재 대학을 잠시 다니다가 중퇴한 것이 전부라는 증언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전문성은커녕 기본적인 회사 운영 능력조차 검증되지 않은 인물이었던 겁니다. 문제는 박나래 씨가 사랑이라는 명분 아래 이 무자격자에게 회사의 지갑을 통째로 맡겼다는 점입니다. 일 인 기획사가 설립되자마자 A씨는 마치 자신의 왕국을 건설한 것처럼 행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회사 직원으로 등록되어 꼬박꼬박 월급을 챙겨가는 것은 기본이었고, 심지어 거액의 전세보증금까지 회사 돈으로 지원받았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가장 분노를 사는 대목은 법인 카드의 사적 유용입니다. 회사 운영비로 쓰여야 할 돈이 A씨의 명품 선물 구매에 사용되었다는 정황이 포착되었습니다. 특히 이백팔십오 밀리미터는 박나래 씨의 발 사이즈와는 전혀 맞지 않는 남성용 명품 신발 구매 내역은 빼도 박도 못하는 증거로 남았습니다. 박나래 씨가 방송에서 보여주었던 나래바 사장님의 호탕한 이미지는 뒤에서는 남자친구의 호주머니를 채워주는 물주 역할로 전락해 있었던 셈입니다. 이쯤에서 우리는 과거 박나래 씨의 최측근들이 보냈던 경고의 메시지를 다시 한번 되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엠비씨 나 혼자 산다의 멤버였던 기안 팔십사와 이시언 씨의 발언이 최근 성지순례 영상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기안 팔십사는 과거 방송에서 박나래 씨의 연애사를 언급하며 너는 남자를 볼 때 사람을 보는 게 아니라 다른 걸 보는 것 같다. 소개받은 남자들에게서 묘한 냄새가 난다라며 특유의 직관으로 뼈 있는 농담을 던진 적이 있습니다. 당시에는 다들 웃고 넘겼지만 지금 와서 보니 그것은 사기꾼의 냄새를 정확히 맡았던 것이었습니다. 이시언 씨 역시 박나래 씨가 만나는 남자가 수상하다며 뒷조사를 좀 해봐야 하는 것 아니냐라고 진지하게 조언하기도 했습니다. 주변 동료들이 보기에는 건실한 청년이 아니라 박나래 씨의 돈과 배경을 노리고 접근한 업자나 설계자의 느낌이 강하게 풍겼던 것입니다. 하지만 박나래 씨는 방송에서 스스로 나는 사랑에 미친 X다. 으레 연애를 자처한다 라고 고백했듯이 사랑에 빠지면 이성적인 판단이 마비되는 스타일이었습니다. 동료들의 진심 어린 충고는 귓등으로 흘려듣고 오히려 그 남자친구를 위해 회사를 차려주고 돈을 쏟아부었던 그녀의 맹목적인 믿음. 그 믿음의 대가는 지금 혹독한 배신과 금전적 손실, 그리고 이미지 추락이라는 부메랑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전 남자친구 A씨가 회사를 엉망으로 만들어 놓은 상황에서 또 다른 인물이 등장합니다. 바로 지금 박나래 씨와 진흙탕 싸움을 벌이고 있는 전 매니저 S씨입니다. 놀랍게도 S씨는 앞선 전 남자친구 A씨와 너무나도 유사한 패턴으로 박나래 씨에게 접근했습니다. 마치 평행이론을 보는 듯합니다. S씨는 자신을 미국 유학파 출신, 자산 육십억 원을 보유한 재력가, 부모님이 미국에서 골프장을 운영한다, 유씨엘에이를 졸업했다라는 화려한 스펙으로 포장했습니다. 박나래 씨는 이번에도 사람을 제대로 검증하지 않았습니다. A씨에게 속았던 것처럼 S씨의 화려한 언변과 거짓 배경에 또다시 속아 넘어간 것입니다. 취재 결과 S씨는 한국에서 초중고를 나오고 인천의 한 전문대를 다녔을 뿐 미국 학위나 거액의 자산은 모두 허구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오히려 과거 걸그룹 연습생 출신으로 연예계 주변을 맴돌다 매니저로 전향한 인물로 파악됩니다. 가장 심각한 문제는 S씨가 박나래 씨의 매니지먼트를 담당하면서 저지른 횡령 의혹입니다. S씨는 박나래 씨 몰래 와이에이씨씨라는 별도의 법인을 설립했습니다. 그리고 박나래 씨가 전속계약 종료 후 진행한 광고 모델료 약 사천만 원과 각종 행사 비용을 박나래 씨의 회사 계좌가 아닌 자신의 와이에이씨씨 법인 계좌로 빼돌렸다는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심지어 박나래 씨 회사에서 와이에이씨씨로 에이전시 수수료 명목으로 수천만 원을 송금하게 만드는 등 아주 지능적이고 계획적으로 자금을 착복한 정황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박나래 씨 입장에서는 늑대를 피하려다 호랑이를 굴로 불러들인 격이 되었습니다. 결국 두 사람은 법적 분쟁으로 치달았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공개된 합의서 초안들은 우리에게 또 다른 충격을 안겨줍니다. 두 사람은 화해를 시도하는 듯 했지만 그 속내는 서로 완전히 달랐습니다. 박나래 씨 측은 S씨에게 무려 오억 원이라는 거액을 건네려 했습니다. 단, 조건이 있었습니다. 이 돈은 법적인 배상금이 아니라 분쟁을 끝내기 위한 도의적인 위로금이다. 즉, 돈은 주겠지만 자신의 불법 행위나 잘못은 인정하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특히 합의서 조항에 깨진 유리잔을 정리하다 다쳤다라는 문구를 넣어 특수상해 혐의를 부인하려는 치밀함도 보였습니다. 반면 전 매니저 S씨 측의 합의서는 정반대였습니다. 박나래는 횡령, 불법 의료 대리 처방, 갑질 등 모든 혐의를 인정하고 공식적으로 사과하라. 결국 십이월 팔일 새벽에 있었던 두 사람의 만남은 겉으로는 눈물의 화해였을지 몰라도 속으로는 서로의 목을 겨누는 칼날 위에서의 춤이었습니다.
매니저 측은 이 만남을 합의금을 받기 위한 절차로 인식했고, 박나래 측은 사건을 덮기 위한 마무리로 생각했던 동상이몽의 현장이었던 셈입니다. 여기까지 이야기를 들으면 박나래 씨가 사기꾼들에게 당해서 불쌍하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론이 싸늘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피해 사실과는 별개로 박나래 씨 본인이 저지른 행동들 또한 결코 가볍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번 폭로전을 통해 드러난 나래바 뒷정리 강요는 단순한 갑질을 넘어섭니다. 자신의 유흥과 취미 생활을 위해 직원을 하인처럼 부렸다는 비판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대리 처방 의혹입니다. 매니저를 시켜 자신의 산부인과 약을 대신 타오게 했다는 것은 명백한 의료법 위반 소지가 있습니다. 또한 차량 뒷좌석에서 행해졌다는 부적절한 행위와 그로 인해 매니저가 느꼈을 성적 수치심과 모욕감은 그녀가 아무리 피해자 코스프레를 해도 지울 수 없는 가해의 흔적입니다. 결국 박나래 씨는 피해자인 동시에 가해자입니다. 금전적으로는 사기를 당했을지 몰라도 도덕적으로는 타인의 인격을 짓밟은 권력자였던 것입니다. 지금 박나래 씨를 향한 대중의 시선은 그 어느 때보다 차갑습니다. 단순히 돈을 잃었다거나 사람을 잘못 만났다라는 동정론으로 덮기에는 드러난 혐의들이 너무나 위중합니다. 현재 인터넷 커뮤니티와 여론은 모든 방송 하차를 넘어 연예계 영구 퇴출까지 거론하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이것이 너무 가혹한 처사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중의 사랑을 먹고 사는 공인이 불법과 편법, 그리고 갑질로 얼룩진 사생활을 보여주었을 때 그에 따른 책임을 묻는 것은 당연한 수순일지도 모릅니다. 박나래 씨가 억울함을 호소하기 전에 먼저 해야 할 일은 자신이 일인 기획사 대표로서 보여준 무능력함, 그리고 고용주로서 직원에게 행했던 부당한 대우에 대해 뼈저리게 반성하고 사과하는 것입니다. 수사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이미 무너져버린 신뢰의 탑을 다시 쌓기에는 꽤나 긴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과연 박나래 씨는 이 절체절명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대로 대중의 기억 속에서 사라지게 될까요? 오늘 제가 준비한 심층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박나래 씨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줘야 할까요? 아니면 엄중한 책임을 물어야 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솔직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